푸시나 푸시나 pull shot 갖다 스트레이트라고 우기면 안 돼요, 그거. 채가 다니는 길, club path라고 합니다. 이건 square face, 이건 열려 있는 건 open face, open face, square face, 이게 닫혀 있는 거는 close face라고 합니다. 요걸 이제 face angle이라고 해요. In to out으로 갔는데 face가 square face로 맞았다. 그럼 그냥 push shot이 나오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곧장 밀려가 곧장 가는 거 있죠. In to out으로 쳤는데 맞을 때 in to out으로 가는 정도보다 더 열려 있는 거예요. 이건 약간 어, face to path라 그래서 복잡하니까 일단은 지나가는 길보다 헤드가 좀 더 열렸어요. 더 열렸으면 그거는 오른쪽으로 밀렸죠. 일단 지나가는 길 오른쪽이니까 밀렸다가 오른쪽으로 휘는 거예요. 이게 push 슬라이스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출발했어요. 그럼 핸드가 헤드가 맞는 순간에 face angle이 닫혀서 맞았어. 그러면은요, 오른쪽으로 출발했죠? 가다가 왼쪽으로 휘어요. 축구공 이렇게 인사이드로 축구 선수들이 이렇게 차는 것처럼 뻥 차면 가다 공이 왼쪽으로 휜단 말이에요. 오른쪽으로 출발했다 바나나 킥처럼. 그게 push hook이에요. Out in으로 쳤는데 square face로, out in으로 가는 거 정도의 square face로 맞은 거. Face to face path 따져서. 근데 이제 곧장 가는 거를 pull shot이라고 해요. Out in으로 쳤는데 왼쪽으로 출발했죠. 헤드가 열려서 맞았어요. Face angle이. 그러면 이쪽으로 출발했다가 오른쪽으로 휘는 거야. 그거를 pull 슬라이스라 그래요. Out in에 face가 닫혀서 맞 close face야. 그러면 pull hook이 나옵니다. In to in으로 들어오는데 face가 square로 맞으면 똑바로 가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아는 스트레이트. 푸시나 푸시나 pull shot 갖다 스트레이트라고 우기면 안 돼요, 그거. In to in의 square face가 스트레이트입니다. 그러면 슬라이스는 in to in의 헤드 face가 오픈이 돼 있는 거. 이거는 똑바로 출발을 하는데 끝에서 공이 오른쪽으로 휘는 거예요. 이게 슬라이스예요. In to in의 close face는 이게 똑바로 가다 왼쪽으로 휘는 훅.